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 올리고 있는 십삼 년차 현대 홈쇼핑 지에이사업 총괄 사업단장 김형준 단장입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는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말센스라는 주제를 갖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현대홈쇼핑 지에이의 현재 총괄 사업단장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처음 서울을 시작으로 현재 서울 이외에 총 열한 개의 지방 센터를 일 년 안에 좀 빠르게 저희가 설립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주 오 일 중에 거의 하루, 서울 상주하는 하루를 제외하고는 거의 사 일은 계속 지방센터로 제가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차를 운전하는 것보다 서울역 그리고 청량리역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기차를 타고, 어, 이동을 하다 보니까 항상 아침에 역으로 택시를 타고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매일마다 바뀌는 택시 기사분들을 통해서 아침에 기운이 되게 많이 정해지더라고요. 기사분의 꿀렁꿀렁거리는 운전 실력으로 제가 아침부터 멀미를 한 적도 있었고, 어떤 분은 아침부터 부정적인 이야기, 불평불만 하셔서 안 좋은 기운을 제가 아침부터 받은 적도 있었고, 뭐 좋은 거보다는 안 좋았던 <laughs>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제가 드리고 싶은 아주 특별한 사례가 있습니다. 즉, 제가 감동받은, 저 김형준을 감동시킨 택시 기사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서울역에 딱 도착했는데 이 기사분께서 저한테 내리기 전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장님, 오늘 지방 내려가셔서 일 잘 보시고 조심히 돌아오세요 라고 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네, 자동결제입니다. 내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의 흔한 인사 대화법이었는데, 이 기사분은 저에게 사장님이라는 호칭을 쓰면서 지방에 가셔서 일 잘 보시고 조심히 돌아오세요라는 멘트를 해주시더라 이거죠. 제가 택시에 내려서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떠나는 택시의 뒷모습을 보면서 뭔가 제 가슴이 찡했던 것 같아요. 와, 감동이다. 처음 뵌 분인데 어떻게 저한테 이런 멘트를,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을까? 왜냐? 제가 너무 감동받았거든요. 물론 그 이전의 택시기사분들과의 대화는 크게 없거나 흔한 대화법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분의 멘트는 너무나 진실이고 감동이었다라는 거죠. 이분이 만약에 택시기사분이 아니라 저에게 무엇을 팔기 위한 세일즈맨이었다라고 한다면 저는 상품을 떠나서 이분에게 계약을 했을 것 같아요. 결국 세일즈, 이 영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물건을 팔기 이전에 팔려고 하는 이 상대방의 뭘 얻어야 된다? 마음을 얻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얻는 순간 내가 팔고자 하는 것은 쉽게 세일즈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고객님들께 만나서 어떠한 말센스, 어떠한 대화법으로 소통하고 있는가? 진실로 이 고객을 내가 관찰하고 이 고객님의 고민, 이 고객님이 생각하고 있는 것, 걱정하는 것들을 내가 같이 진중하게 고민하면서 말하고 있는가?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수 있듯이 내 말 센스 하나로 내 성과로도 직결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말센스가 답이다.